자, 회의를 하면서 회의를 하게 되면은 주제가 가끔 옆길로 새거나 또 농담을 하거나 농담을 해서 회의 분위기를 즐겁게 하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회의가 주제와 벗어나서 엉뚱한 곳으로 가가지고 시간 낭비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회의를 하면서 항상 우리의 주제가 뭔지, 어떤 방향으로 회의를 하는 건지 이걸 명심하면서 회의 진행자, 사회자는 회의가 주제가 벗어나게 되면은 항상 주의를 환기시키고 원래 방향 맞춰서 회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의 진행자는 일반론으로 흐르고 주제와 상관없는 쪽으로 그렇게 회의가 흐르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고, 토의가 옆길로 벗어나지 않도록 지금 우리가 방향을 이런 쪽으로 회의가 진행한다는 것을 항상 주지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회의 참석자들한테 주의가 산만하고 집중이 안 될 때, 그럴 때는 참석자들한테 질문을 던져서 지금 A라는 분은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무엇이 문제인지 질문을 던져서 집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회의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회의 참석한 사람들이 굉장히 경직돼 있거나 딱딱한 분위기면은 정상적인 회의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회사 같은 경우에 부장님과 신입사원들을 모아놓고 우리 격의 없이 회의를 하자 하더라도 신입사원들은 잘못 말하면은 또 부장님한테 찍혀서 인사고과에 또 불이익이 생길까 여러 가지 생각 때문에 원활한 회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굉장히 활성화돼서 의견 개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높은 사람들이 일부러 빠지고 계급장 떼고 회의를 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의할 때는 이런 경직된 마음을 좀 풀어줘야 되는데, 방법은 회의 참석자들에게 돌아가면서 준비한 내용들을 발표할 수 있도록 한 명 한 명씩 발표하는 시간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꼭 3분이 아니더라도 1분, 2분 간단간단하게 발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질문을 통해서 참여를 자꾸 유도를 해줍니다. 그리고 회의를 하면서 아주 딱딱하게 회의 주제만 가지고 계속 하면은 이게 또 오히려 경직돼 있죠. 가끔 농담도 하면서 재미있게 전체 회의 중에서 한 20%는 좀 즐겁게 진행을 해야, 그래야 분위기가 활성화되고 의견도 자유롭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회의를 할 때 보면은 갑자기 뜬금없이 막 핏대를 올리고 열을 내고 막 소리 지르면서 자기 의견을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가끔 나옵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 왜 그렇게 핏대를 올리면서 흥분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지 어떤 유형인지 한번 살펴보면은 내가 준비해온 내용을 다른 사람들한테 납득을 시켜야 돼요. 이걸 꼭 설득을 시켜서 납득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막 흥분해서 열을 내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내 의견이 반영이 돼야 내 앞으로 회사 생활에서 승진을 하거나, 또 여러분들 토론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내 주장한 의견이 반영이 돼야 내가 교수님한테 인정받아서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회사에서도 마찬가지고 내가 준비한 이런 의견이 반영돼야 내가 앞으로 회사 생활에서 승진할 때 굉장히 유리하다. 그럼 굉장히 적극적으로 목숨 걸고 핏대를 올려가면서 자기 의견을 막 열을 내면서 얘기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내가 준비한 게 별로 없어요. 준비한 내용이 상당히 부족해. 그래서 그냥 잠깐 별로 말도 안 하고 끝나면은 사람들이 전부 다 아, 준비도 안 하고 저 사람은 회의 준비한 태도가 참 안 돼 있다, 이렇게 무시당할까 봐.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려고 준비는 안 돼 있지만 괜히 목소리 키워서 막 시끄럽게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일반적으로 싸울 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그랬죠? 자동차 사고가 서로 부딪혔을 때 잘못한 사람이 오히려 성질 내면서 목소리 크게 내고 그렇게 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생각 때문에 이 핏대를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느 경우나 흥분해서 핏대를 올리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는 결코 좋은 이유 때문은 아니라는 거. 논리적으로 충분한 준비와 논리가 되어 있다면은 굳이 큰 목소리로 핏대 올려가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무능력해 보이니까 또 이게 핏대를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의를 할 때 우리가 상대방의 의견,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었을 때 긍정적인 말로 칭찬을 해주고 상대방의 좋은 면을 봐줘야 이 회의 분위기가 활성화가 됩니다. 예를 들면은 다른 사람이 어떤 의견을 냈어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 해서 의견을 냈는데 바로 반대 의견으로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의견이야. 실현 불가능한 거야. 어떻게 그런 의견을 낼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단칼에 잘라버리면은 그 의견 낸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 다음부터는 얘기를 전혀 안 하게 되죠.
회의 분위기가 굉장히 활성화되지 않고 딱딱하고 어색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같은 얘기라도 전혀 불가능한 거라 그래도 내 생각에는 그것도 상당히 좋은 의견이지만 그런 걸 이런 식으로 방법을 바꾸면 이렇게 실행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거기에다 의견을 추가해서 해주면은 훨씬 더 생산적인 그런 토론 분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칭찬해 줘야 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아, 잘했다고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게 상당히 인색해요. 저 미국이나 서구에서 그런 회의 분위기나 이런 거 보면은 반에서도 그렇고 어떤 한 사람이 잘하면은 다 박수치고 아주 잘했다고 칭찬을 해줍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반에서 누구 한 사람이 잘하면은 괜히 시기하고 질투하고 끌어내리려고 하죠. 잘못된 문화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얘기할 때 맞장구를 쳐주고 그래야 분위기가 얘기하는 사람도 그렇고 더 신바람이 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아이디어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맞장구 치는 방법은 아, 그래, 맞아. 아, 좋은 의견이야. 이렇게 소리를 내서 하는 것도 있고 눈으로 바라보면서 끄덕끄덕 고개를 끄덕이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집중해서 그 분위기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